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 처남이랑 같이 영상 찍어요. 어색하지?
네.
<laughs> 크레스트게코 밥 먹이는 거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크레는 두 가지 먹이가 있어요. 첫 번째로 벌레, 두 번째는 슈퍼푸드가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거든요. 이 벌레 먹는 애들은 일단 성장속도 빠르고 좀 많이 공격적인 성향을 띄어요. 뭐 고기를 먹다 보니까 그만큼 영양소가 많아가지고 애들이 더 성장을 빨리 하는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사료, 이 슈퍼푸드라는 사료인데요. 이거를 물에 개서 애들한테 주면 애들이 핥아먹어요. 야생에서 이제 과일을 먹는 것과 비슷한 이치인데 이걸 먹이게 될 경우에는 먹이 먹는 주기가 뭐 3일에 한 번씩이면 이건 이틀에 한 번 정도로 짧아지고, 그리고 장점은 변 냄새가 많이 안 나요. 이거는 곤충을 먹고 산 변인데 이건 냄새가 좀 장내에 곤충은 좀 체류하는 기간이 길다 보니까 냄새가 좀 심한 편이고, 슈퍼푸드를 먹이면은 냄새가 확실히 덜 나요. 그리고 먹이 먹는 주기도 좀 더 짧아지고요. 그래서 키우는 재미는 조금 더 슈퍼푸드 쪽에 있긴 한데 이 슈퍼푸드를 주면 잘 안 먹는 애들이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사육사분들이 좀 많이 짜증이 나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 크레스트 게코한테 슈퍼푸드 먹이는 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크레들이 이상하게 먹이를 주면 계속 안 먹어가지고 왜 안 먹을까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처음에 먹이를 줄 때는요, 이 슈퍼푸드를 바로 받아 먹질 않아요. 처음에는 입에다 이렇게 살짝 묻혀만 줘요. 그리고 이렇게 핥아 먹죠. 그때 이렇게 입에 대주는 거예요. 얘가 좀 너무 그 중간 과정이 생략이 됐는데 처음에는 입에다 묻혀만 주는 거예요. 그러다가 애들이 핥아먹기 시작하면은 그때 입에다 대주는 거예요. 그럼 애들이 처음에는 막 건들지 말라고 막 난리를 치다가 막상 이제 맛을 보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계속 먹게 되거든요. 잘 받아 먹죠. 이게 복스럽게 먹는 애들이 있으면요, 가끔씩 이제 잘 안 먹고서는 끝까지 버팅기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럴 때는 이 도마뱀이고 나발이고 다 집어 던지고 싶어지는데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 끝까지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촬영 보조 선생님이 그 초점을 잘 잡아주시지 않으면은 되게 도움이 안 돼요.
아, 네.
예,
얼굴 쪽으로 하면 됩니다.
그죠, 그죠. 이 친구는 지금 뱃속에 알이 있어가지고 또 크레들이 밥을 안 먹을 때가 주로 잘 먹던 애가 갑자기 안 먹기 시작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암컷의 경우에는 이제 배에 알이 찼을 때 그럴 때 잘 안 먹고, 수컷의 경우에는 발정이 왔을 때 안 먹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땐 그냥 기다려주시면 돼요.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배에 알이 빵실빵실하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밥을 안 먹는 거니까 일단 잠깐만 먹기만 했어도 충분하고 이런 식으로 닫아주면 됩니다. 크레들도 애들마다 성격이 다 달라가지고 밥을 특별히 잘 먹는 애가 있으면은 또 잘 안 먹는 애들도 있거든요. 그럼 애들의 성격에 맞게끔 그냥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주시면 돼요. 여기 있는 암컷 같은 경우에는 미친듯이 먹을 거예요. 이렇게 먹이랑 싸우는 애들도 있어요. 사람도 있잖아요. 밥 전투적으로 먹는 사람들 비슷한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이게 내가 손톱 할 때부터 키웠다.
이걸요?
응.
이게 얼마나 된 건데요?
한 1년 반 좀 안 됐을 거야. 암컷은 혼자서 무정란을 낳을 때가 있어요. 그때 이제 짝을 지어주시면 돼요. 혼자 무정란을 낳으면은 이제 알을 낳을 준비가 됐다라는 거거든요. 그때 이제 수컷과 짝을 지어주면은 이제 무정란에서 유정란으로 더 진화를 하는 거죠. 너는 좀 이따 먹고, 자도 남편이에요. 안 먹죠. 곱게 키워서 그래요. 굶겨버려야 돼요. 이 배고픔을 모르는 애도 있어요, 하나씩. 근데 사람이라면 배고픔을 알게 되면 그때부터 밥을 먹게 되는데, 얘네들은 동물이라서 그런지 배고픔을 알아도 죽을 때까지 안 먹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럴 때는 한번 서로 줄다리기를 해보다가 끝까지 안 먹으면은 먹이를 바꿔주세요. 아이, 제일 비싼 사료인데 이거 안 먹어. 먹지마 너는. 아무튼 먹이를 먹을 때는 처음에는 입에다 한번 문질러주고, 그래도 안 먹으면은 그때 이제 이런 밥그릇에다 먹이를 주는 거예요. 이게 저는 크레스티드게코 밥그릇에 따로 준비를 해놓거든요. 직접 주는데 끝까지 안 먹는 애들은 이런 데다 밥을 퍼주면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지들이 기어 나와서 먹어요. 근데 이거는 좀 더 씻어야 돼가지고 빼놓도록 할게요. 아무튼 이상으로 꿀팁이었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고요. 이거 한번 주고 나면 바닥이 개판이 돼요. 이런 식으로다가. 근데 이걸 꼭 치워주시지 않으면은 여기서 이제 단내에 끌려가지고 벌레들이 생기니까 그렇게 되면은 좀 가정간에 불화가 생겨요. 저 같은 경우도 특히 그렇고. 그래서 꼭 치워주시기 바랄게요. 자, 평 안녕. 평이도 한번 찍어줘. 김평이라. 자, 평 봐. 평 인사해. 말이 개똥으로.